Hi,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람쥐가 좋아하는 도토리, 겨울철에 따뜻한 목도리, 동물원의 최고인기 곰돌이, 유튜브의 메인 요리, 여러분의 겜돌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레고시티 경찰서입니다. 저희 레고시티 경찰서, 와, 박스 크기 어마무시하게 거대합니다. 와, 이 겜돌이가 구매한 레고 중에는 아마 가장 거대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이 녀석의 가격은 약 11만원에서 14만원대 이렇게 약간 왔다갔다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일단 박스 아트부터 보시면은 요 앞에 경찰차와 그리고 범죄자의 자동차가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거대한 경찰서 건물이 조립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헬기가 떠 있는데 너무 조그만해서 헬기가 들어있을지 안 들어있을지는 확실하게 잘 모르겠고요. 박스를 열어봐야 알겠죠. 그리고 도둑 피규어가 있고 경찰 피규어가 있고 오토바이랑 귀여운 경찰견 피규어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레고시티 거대한 경찰서, 이 녀석의 구성품이 얼마나 많이 들어있을지 제가 10만원대 레고를 되게 오랜만에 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저리 보고 따따따라따 저리 봐도 와. 자, 안에는 이렇게 브릭 봉투가 무려 10봉투가 들어있습니다. 와. 그리고 설명서 6권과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와, 설명서 6권. 뭔가 하나하나 다 따로따로 만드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좀 현실적으로 빠르게 만들진 못하겠지만 열심히 만들어서 완성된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고시티 경찰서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진짜 이거는 비싼 값을 하네요, 레고가. <laughs> 원래는 제가 이렇게 테이블에다가 삼각대로 이렇게 놓고 이런 식으로 리뷰를 해야 되는데 워낙에 거대하다 보니까 카메라 앵글을 조금 뒤로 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크기가 거대합니다. 이 녀석은 거대한 크기만큼 기믹도 많고 보여드릴 게 많기 때문에 따로따로 보여드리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한 번에 빠르게 사사삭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경찰견이 있어요. <laughs> 아, 너무너무 귀엽다. 이 녀석이 나쁜 사람들을 잘 잡을 수 있을까 걱정될 정도로 굉장히 귀여운 외모의 경찰견이 있습니다. 이 녀석은 뭐 별다를 거 없고요. 그냥 움직이지도 않고 그냥 피규어 상태로 놓여져 있는 경찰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경찰 오토바이와 피규어가 있습니다. 와우, 오토바이 디테일은 그럭저럭 볼만합니다. 뭐 바퀴 잘 굴러가고요. 요런데 스티커가 붙어가지고 경찰 오토바이라는 걸 한껏 강조해주고 있지요. 요 앞에 경찰 배지 굉장히 멋있습니다. 깔끔하면서도 뭔가 표현될 거는 다 돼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근데 오토바이 타고 있는 이 경찰의 자세가 불편해 보이네요. <laughs> 자, 그리고 맨 꼭대기에는 이제 경찰 헬리콥터가 있어요. 이 경찰서 옥상에 경찰 헬리콥터가 있는데 이 녀석을 잠깐 꺼내어서 볼게요. 피규어도 같이.
아, 보기 전에 천장에서 보면 이렇게 노란색 브릭으로 H라고 헬기가 착륙하고 이륙하는 그 장소라는 걸 잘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클리어 블루로 이런 식으로 라이트를 딱 포인트를 잡아준 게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계속해서 경찰 헬기 보시면 뭐 별다른 기믹이나 뭐 특징 같은 게 없어요. 그냥 진짜 헬기예요. 요런데 스티커로 경찰의 소유 헬기라는 걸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앞에를 열어가지고 탑승을 하고 뭐 이런 거 움직이는 거 역시나 똑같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중량 화물 수송차? 거기에 나왔던 헬기랑 모양이 거의 흡사해요. 오히려 그것보다 더 안 좋은 디테일을 가지고 있지만 제품 하나에 이렇게 헬기까지 보너스로 들어있습니다. 제가 아까 박스 아트 때도 헬기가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 그게 궁금하다 했었는데 들어있네요. 오, 정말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 녀석이 저 경찰 헬기의 파일럿입니다. 어우, 요 옷 입고 있는 거 정말 멋있습니다. 요 앞에 배지 달려있고 무전기 달려있고 여러 가지를 달 수 있는 허리띠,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헬리콥터 옥상을 기준으로 쭉 내려오면은 이제 경찰서의 내부를 구경할 수 있는데 이렇게 파란색 테두리에 클리어를 끼워가지고 창문을 표현해주고 요 앞에다가 이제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경찰서라는 거를 확실하게 표현해주고 있지요. 저 안쪽에도 컴퓨터나 뭐 이런 게 달려있어요. 그리고 밑에도 역시나 마찬가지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2층에 문이 있습니다. 이 문은 열고 닫을 수가 있는 기믹이 당연하게도 있지요. <laughs> 그리고 요 아래쪽에 이 아래쪽 입구가 너무너무 예쁩니다. 와, 진짜 이 위에랑 똑같이 생기긴 했는데 이 문 달려있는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문을 열어가지고 이제 경찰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움직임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것이겠죠. 정말 특이한 거는 요 위에 전등, 전등도 노란색 클리어 파츠를 사용해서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보실게요. 뒤쪽으로 보면은 내부도 볼 수 있거든요. 저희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경찰분들이 일을 하실 때 사용하는 컴퓨터와 그리고 카메라 뭐 이런 것도 있고, 앞쪽에 약간 바같이 뭔가 마실 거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저쪽에도 스티커로 뭔가 디테일을 구현해주고 있는데 그거 같아요. 범죄자들 검거하면은 막 세워놓고 프로필 찍잖아요. 그거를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면은 역시나 컴퓨터가 있고, 이쪽에는 정수기, 그리고 3층에 올라가면 이쪽에는 컴퓨터가 있고 이쪽에는 커피 머신이 있어요. 오, 이런 디테일 아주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건물 얘기한 김에 옆에 감옥도 한번 가보시죠. 옆에 쫙 오면은 바로 감옥입니다. 이 감옥도 문을 여닫을 수 있는 이런 기믹이 있어요. 이런 거 구현해 주는 거 아주 좋고요. 근데 특이한 게 요 밑에 보시면 웰컴 홈이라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감옥이 집이라는 거죠. <laughs> 범죄자들한테는 감옥이 집이라는 그런 느낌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감옥 디테일은 굉장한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박스 아트를 보고 범죄자들이 범죄를 저지르는 가정집을 표현한 건 줄 알았는데 조립을 하고 나니까 감옥이더라고요. 밖에 요 쇠창살 구현해주는 거 아주 좋고, 그리고 요 안쪽에 잘 보시면 요거 변기, 이거 화장실 표현한 거예요. 와, 진짜 브릭 몇 개 쓰지 않고 되게 비슷하게 구현해놨어요. 그쵸? 그리고 요 앞에 있는 건 죄수들이 누워서 잠을 잘 수 있는 그 침대가 있고요. 2층도 가보시면 1층이랑 똑같은 구조를 하고 있죠. 여기에는 이제 검거가 된 죄수 피규어가 있고요. 왼쪽으로 오시면은 요런 기믹을 사용할 수 있는 뭔가 장치들이 있어요. 요 장치들이 있는데 요 동그란 부분에 환풍구를 표현해놓고 뭐 요거는 감옥을 탈출했을 때 울리는 그런 경고등 같은 거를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근데 요 안쪽에 이렇게 디테일적으로 이제 기믹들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요 기믹을 보여드리려면 범죄자들을 만나봐야 됩니다. 한번 보시죠. 자, 이 녀석들이 범죄자인데 딱 한눈에 딱 봐도 정말 수상하게 생겼어요. <laughs> 피규어부터 보시면 안대를 써서 이제 신분을 쉽게 알아차리지 못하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놨고, 옷 입은 거는 그 범죄자 치고는 굉장히 정갈하게 입은 편이에요. 아, 요런 레고의 디테일 정말 좋고요. 이제 범죄자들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를 보시면 새빨간 색깔로 정말 눈에 잘 띄게 <laughs> 하필 차를 골라도 이런 차를 골랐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눈에 잘 띄고 화려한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요 앞에 번호판은 60141, 이 제품의 제품 번호를 표현해주고 있고, 옆에로 보면 연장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요 뒤쪽에도 범죄자 피규어가 한 명 더 타고 있고요. 손에는 굉장히 무시무시한 다이너마이트를 들고 있습니다. 여기에 왜 타고 있냐면 이게 리프트 기능이 있어요. 자, 이렇게 빼가지고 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리프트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회전도 하고요. 요런 기능이 있는데 이제 이거를 이용을 해서 저 건물에 있는 요 기믹을 사용할 수 있는 스토리를 짤 수가 있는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원래 자동차가 요쯤에 오면은 리프트 기능으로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쫙, 최대 높이가 딱 요 높이에 맞게 올라와요. 그러면은 여기를 열어보시면 요쪽에 구멍이 있어요. 요 구멍에다가 다이너마이트를 설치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다이너마이트가 당연히 폭발을 하겠죠. 그 폭발하는 장면을 요 노란 버튼으로 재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와우! 이런 거 좋아. 스토리 짜기 굉장히 좋잖아요. 갑갑했던 철창이 다이너마이트 폭발로 인해서 떨어져 나가니까 이제 이 녀석은 탈옥을 할 수가 있겠죠. 오, 이런 거 굉장히 좋습니다. 역시 비싼 만큼의 기믹이 잘 들어있네요. 요 녀석은 이제 다시 끼우려면 여기 환풍기를 다시 쫙 돌려가지고 요 녀석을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딸깍 하면서 들어가요. 자, 이제 감옥도 구경했으니까 옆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 가보면은, 자, 이 중간에 다리가 있어요. 요 다리 밑에 요게 있죠. 이 녀석도 움직이는 기믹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차량이 통과할 때 이런 식으로 움직여 줄 수 있고, 이 위에는 아까 보셨던 문으로 갈 수 있는 다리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그리고 옆으로 오면 정말 무시무시한 디테일이 있습니다. 와, 경찰차 차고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 피규어는 경찰차의 운전을 담당하는 피규어예요. 그리고 차고지 옆에도 역시나 무전기와 이거 뭐였지? 이거 빨간 거 이거 확성기!
확성기가 있고요. 오우, 큰일 날 뻔했네. 그리고 수갑이 역시나 매달려 있습니다. 경찰서는 어딜 가도 수갑이 있나봐요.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제품의 핵심이라고 말하고 싶네요. <laughs> 정말 대단한 기믹이 있습니다. 이 차고지의 셔터가 지금 전부 클리어로 돼서 안에 경찰차가 보이죠. 이 경찰차를 꺼내려면은 셔터를 올리면 됩니다. 짜자잔, 이런 식으로 셔터가 올라가는 기믹이 있어요. 와, 이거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레고에서 이렇게까지 구현을 해둘까. 아, 그리고 경찰차를 꺼내려면 뒤쪽에 있는 장치를 살짝만 건드려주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와우! 이 뒤쪽에 있는 장치가 이렇게 생긴 장치예요. 그러니까 경찰차가 요 뒤쪽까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위에 요 버튼을 눌러가지고 경찰차를 밖으로 빼내는 것이죠. 와, 이런 거. 와, 너무너무 좋다. 그리고 셔터는 다시 이런 식으로 내려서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최고야. 와. 그리고 경찰차의 디테일은 와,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 있어요. 여기 뒤에도 그렇고 옆에도 그렇고 앞에가 특히 와, 정말 빠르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빠르게 달리는 차만 있다는 그 날개가 달려 있어요. 요 날개 때문에 공기 저항을 이런 식으로 툭 치면서 받아가지고 요 밑에를 눌러가지고 차를 최대한 땅바닥에 붙어서 달릴 수 있게 뭐 그런 식으로 해놓은 디자인. 와, 정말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아, 그리고 정말 특이한 게 자동차 요 앞부분을 열면 엔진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차고 위에 보면은 역시나 조명이 달려있고 이 계단을 쭉쭉쭉쭉 올라가다 보면 경찰의 관제탑 같은 곳이 나옵니다. 서장님이 쓰는 것 같기도 하고 관제탑 같기도 하고 일단 직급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 피규어가 들어가 있지요. <laughs> 위쪽에 안테나와 이런 뭐 송신기 이런 게 있는 거 보면은 약간 관제탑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쪽에 헬기를 이착륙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관제탑이 필요한 거죠. 역시나 여기도 문이 열리고 안쪽에 보시면 컴퓨터와 커피가 준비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정말 직급이 높아 보이는데 어휴, 고생하시네요. 네, 열심히 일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레고시티 경찰서의 모든 제품과 기믹들을 한번 만나보았습니다. 와, 진짜 이거는 집에 들고 가야겠다. 이거는 진짜 어휴, 너무 좋아 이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겜돌이는 레고시티 경찰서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진짜 장난감은 비쌀수록 좋습니다. <laughs> 비싸면 비쌀수록 퀄리티는 높아지고 감탄할 것이 많아지고 만질 수 있는 게 많아지고 그렇게 되다 보면은 결국에는 가지고 놀기 정말 최상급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이건 정말 집에 가져가서 개인 소장으로 진열 좀 해놔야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 겜돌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